안녕하세요, 루시다육지기입니다. 제가 오늘은 하우스 밖에 지금 잠깐 나와서 여러분들께 몇 가지 알려드릴 게 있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동형식물, 그러니까 뭐 두두리과 애들, 앞에 보이시는 화이트 그린이나 뭐 파키피덤 뭐 이런 애들, 지금 보면 이제 얘네들은 동형식물이라고 여름에는 단수를 시키고 햇볕을 덜 보게 하고 이렇게 지금 관리를 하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뭐 꼭 그렇게 하면 좋지만 꼭 그렇게는 안 해도 된다는 그 고정관념의 틀을 좀 깨드리기 위해서 얘를 먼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지금 화이트 그린이는 저희 매니아님이 지난 5월 초쯤에 이렇게 밖에다 꺼내놨어요. 밖에다 꺼내놨는데 지금까지 뭐 비가림이나 뭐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줬어요. 한 번도 안 해주고 그냥 요 최근에 지금 게릴라성 소나기 많이 왔잖아요. 그대로 다 맞았어요. 그대로 다 맞고 햇볕도 그냥 그대로 다 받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 살구빛으로 굉장히 예쁘게 물도 들어있고 이렇게 잎을 보면 굉장히 딱딱해요. 물을 많이 먹어서인지 엄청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뭐 여름에는 단수시키는 게 맞긴 맞아요. 맞긴 맞는데 꼭 그렇게 고정관념 틀에 박혀가지고 안 하셔도 된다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뭐 여러 개가 있으면 조그만 이렇게 조그마한 소품 같은 거 하나 정도는 밖에 끄집어 내놓으셔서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지켜볼 필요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안에 들어가서 해가림을 해놓은 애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얘네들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 키핑 테이블 아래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햇빛을 좀 가려준다고 테이블 아래로 내려놨단 말이에요. 근데 테이블 아래에 놓으니까 살짝 웃자라난다는 느낌이 들었었어요. 요렇게 이게 보면 이게 지금 이렇게 약간 이렇게 웃자랐죠. 이렇게 되어서 다시 끄집어냈어요, 바깥으로. 그랬더니 지금 뭐 햇볕 받고 물은 지금 이분은 단수를 하고 있어요, 여기는 지금. 근데 아래에 그늘진, 그러니까 반그늘에 있을 때보다 밖에 나와서 지금 요렇게 그냥 땡볕을 그대로 받고 있는 게 더 나은 듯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보시고 굳이 그늘로 내리거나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햇빛에 그냥 그대로 두시고 물만 그냥 가끔, 아주 가끔 한 달에 한 번 정도 살짝만 주시면 얘네들이 뭐 여름에는 이제 잠을 잔다고 하잖아요. 큰 문제 없이 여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쪽에 가서 또 제가 여름에 계속 이제 지금까지 계속 아래에 놓았다가 제가 최근에 좀 이상하다 싶어서 끄집어낸 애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녀석이 지금 얼마 전까지 젠카인데요. 얼마 전까지 엄청 풍성하고 예뻤어요, 겨울에. 근데 이제 여름을 보내기 위해서 테이블 밑으로, 요 밑에 테이블 아래로 놓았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애가 밑에는 아무래도 통풍도 조금 원활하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곰팡이도 좀 이렇게 핀 것 같고요. 웃자람도 많이 보이고요. 이렇게 지금 안 예뻐졌어요. 엄청 예뻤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동형식물이라고 해서 여름철에 굳이 막 어디 뭐 선선한 곳이면 좋겠지만은 물론 뭐 어디 테이블 밑으로 놓는다든지 햇빛이 없는 곳으로 옮기면 오히려 더 역효과가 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지금 있는 자리 그대로 두시고 햇볕도 그냥 자연스럽게 많이 받게 하고 물만 어느 정도 단수를 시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요 분도 지금 요 조금 전에 보여준 젠카이가 여기에 같이 있었어요. 이렇게 지금 얘들도 이렇게 지금 아직까지 있는데, 자, 여기 보세요. 화이트 그린이 보세요. 이게 아무리 이제 잠을 자는 시기라고 해도 지금 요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 지금 요렇게 이렇게 이제 거뭇거뭇하게 변했죠. 이게 지금 곰팡이입니다. 곰팡이. 곰팡이가 이렇게 끼어 있는 거 이거 보세요. 그냥 툭 건드렸는데 끊어져 버리잖아요, 잎이. 이렇게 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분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려서 이제 위로 올려야겠지만 여기도 보세요. 곰팡이 이렇게 낀 거 보이시죠? 거뭇거뭇하게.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테이블 밑으로는 절대 내리지 마십시오. 마시고 그냥 테이블 위에 그냥 그대로 같이 둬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자, 제가 다음은 오인하기 쉬운 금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요즘 같은 시기에는 계절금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시기입니다. 근데 그것을 뭐 금이랍시고 뭐 판매도 지금 막 하고 있는데, 그런 금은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요 시기가 지나고 가을이 오면 싹 없어져 버려요. 여기도 보면 지금 여기 이렇게 희끗희끗하게 이렇게 문양이 들어갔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좀 군데군데 많아요. 근데 이거는 계절적인 요인에 의해서 일시적으로 이제 열화 현상이라고도 하는데 일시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근데 이런 걸 이제 금이라고 오해하고 사시면 낭표 봅니다. 여기도 보면은 요렇게 희끗희끗하게 보이시죠? 이거는 지금 계절금일 수도 있고 진짜 금이 나올 수도 있는 상태인데요. 조금 지켜봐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계절금의 가능성이 좀 큽니다. 그리고 요 프랭크나 뭉크, 요쪽 프랭크 계열에 있는 애들, 그 애들이 금이라고 오해하고 딱 사기 쉬워요.
초보자분들은 이거 금이다 라고 하고 사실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건 절대 이제 금이 아니니까 오인하고 사시면 안 됩니다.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아래에 이렇게 막 색깔이 이렇게 맑게 맑게 변했죠. 이런 걸 보고 아, 금 나왔다, 금이다 이렇게 막 말씀하시면 안 돼요. <laughs> 금 아닙니다. 금 아니고 계절성, 계절금입니다. 계절금, 열화현상. 저쪽으로 제가 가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 환풍기 소리가 조금 시끄러운데 양해 부탁드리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프랭크는 이제 물이 들면 맑게 물들었다가 붉게 갔다가 막 이렇게 되게 휘황찬란하게 물이 들어요, 프랭크는. 근데 이제 프랭크, 뭉크 이쪽 계열 애들이 이제 요렇게 되니까 금이라고 오해하고 초보자분들은 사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절대 사시면 안 돼요. 지금 얘도 이렇게 보면은 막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이거는 지금 사람으로 따지면 힘줄이에요, 힘줄. 구근. 여기 보면 울퉁불퉁하게 힘줄이라는 게 보이거든요. 이런 거는 이제 금이 아니니까 오해하시면 안 되고요. 속아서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금은 제가 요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금은 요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딱 요렇게 들어가는 게 금이죠. 요렇게 예쁘게 골고루. 그리고 금을 고르실 때 요즘 금이 엄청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죠. 정말 많이 나옵니다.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금이 지금 왜 이렇게 많이 쏟아져 나오냐, 착한 가격에. 왜 그러겠습니까? 이제 여름이 오기 때문입니다. 여름이, 한여름이 오기 때문에. 농가나 이게 금을 키우시는 뭐 재배 농가나 이런 곳에서도 한여름이 오면 여러분들하고 우리 초보 다육맘, 우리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하고 마음이 똑같아요. 야, 올여름 많이 뜨겁다고 하는데 이거, 야, 금 많이 죽일 것 같은데, 이런 걱정들을 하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름철에 죽일 바에는 빨리빨리 출하를 시키는 게 낫겠죠. 근데 또 평소와 같은 가격으로 출하를 하면 안 팔리죠. 그러니까 금 가격을 많이 착하게 출하를 시킵니다. 근데 저는 <laughs> 루시지기는 여기 이렇게 이제 금실을 따로 이제 유지하면서 에어컨도 있고 환풍기도 쌩쌩쌩쌩 내대도록 하고, 급기야 제가 오늘은 저기 <laughs> 깜짝 놀라실 건데 제습기도 가져왔습니다. 날이 뜨거워서 죽는 건 아닙니다. 습해서 죽는 거지. 그래서 제습기도 위치시키고 에어컨도 틀어서 계속 제습 기능을 이제 켜서 습을 없애고 있습니다. 근데 뭐 여름철에 커팅하면은 죽지 않아 그러는데 다 자릅니다. 저는 이거 한 3일 정도 됐습니다. 이렇게 잘라서 지금 이렇게 말리고 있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러니까 금을 고르실 때 아무래도 지금이 최적기입니다. 싸게 살 수 있는. 그러나 그만큼 위험 부담이 따른다는 건 명심을 하시고 금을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금 구매하실 때는 이렇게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금은 선택은 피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균등하게 전체적으로 잘 돈 애들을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산반금이 골고루 잘 들어가 있죠. 전체적으로 이런 애를 하셔야 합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동형식물 두드리과 애들 관리하는 것 간략하게 알려드렸고요. 금 선택하는 거, 그리고 금, 가짜 금 애들 오인해서 살 수 있는 것들 간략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사실 제가 오늘 올릴 컨텐츠를 어제 찍었었어요. 얼마 전에 저한테 요청하신 가품과 진품 구분 방법. 근데 그거는 약 제가 한 15분 분량의 영상을 찍었는데 좀 고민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좀 고민을 해보고 그 영상을 올리든지 이렇게 해야 할 것 같아요. 뭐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요. 제 나름대로의 고민이 좀 있어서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루시지기가 몇 가지 공유하고자 영상 컨텐츠를 담았고요. 오늘 날씨도 많이 무더울 듯 합니다. 요즘 게릴라성 폭우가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는데요. 아침에 출근하시거나 외출하실 때 우산 반드시 챙기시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좋아요, 구독, 많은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루시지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